자, 금일은 대우부품 종목코드 009320, 009320 대우부품의 간단한 종목 진단입니다. 자, 대우부품이 오랜만에 주가의 초강세를 보였는데 일단은 뭐 강세를 지키지 못하고 종가는 크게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 뭐 가격 본다면은 고점을 2145원 상한가죠. 자, 상한가를 찍고 종가는 1800원으로 마감이 되면서 현재 만약에 뭐 이 매수를 위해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손실이 대략적으로 한 20% 정도는 나 있는 상태입니다. 자, 대우부품의 주가의 상승 모멘텀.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주가의 초강세가 나왔던 이유는 현대기아차의 PTC 히터를 공급한다. 뭐 이 부분이 2024년부터 공급을 하기로 되어 있고 현재 예상 매출액이 334억입니다. 자, 이러한 재료 가지고 일단은 시가부터 굉장히 크게 떴죠. 시가가 대략 20% 이상 떴습니다. 이 정도 재료 가지고 시가가 20% 이상 이렇게 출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웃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뭐 큰 재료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뭐 현재 뭐 한 개 차 중에 PTC 히터를 납품하는데 24년부터 납품하는데 예상되는 매출액이 334억입니다. 자, 대우부품의 뭐 실적을 한번 보게 되면은 평균 매출액이 뭐 500억대, 700억대, 900억대, 뭐 올해 반기까지 해서 500억대, 대략적으로 뭐 한 700억에서 한 900억 정도 매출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실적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적자죠. 적자, 흑자, 적자. 예, 뭐 실적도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현재 시가총액 따져보면은 대략 뭐 한 800억 전후의 시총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예상되는 매출액이 확정은 아니죠. 예상 매출액이 300억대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 실적에서 큰 변동을 주기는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현재의 주가의 가치도 실적 대비해서는 뭐 굉장한 고평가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아무튼 이 정도 재료 가지고 일단 시가가 뭐 대략적으로 20% 정도 상승 출발했다는 자체가 뭐 굉장히 특이한 특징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뭐 대응 전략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자, 이 종목의 10월 7일 날 지난 금요일에 기술적인 저항입니다. 기술적인 저항권이 걸려있는 자리가 대략적으로 2130원 전후, 2130원 전후, 예, 대략적으로 2130원 전후가 일단 1차적인 저항이 걸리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고가를 2140원 상한가를 찍고 2030원, 2130원까지 주가가 버티는 힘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1차적인 저항을 맞고 무너졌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은 종가를 1800원대 마감시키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이러한 상황에서는 여기서도 한번 매물이 쌓였죠. 그죠? 예, 거의 보시면은 거의 뭐 이쪽 상단 위로는 거의 다 매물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매물. 예, 이걸 뚫고 나가기 위해서는 뭐 현재 나와 있는 뭐 그런 공급 계약 정도가 아니고 더 큰 재료가 나와서 굉장히 강한 힘이 나와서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그런 좀 좋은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자, 현재 모습에서는 재료도 약하고 그리고 주가의 힘도 약했다. 그래서 매물을 뚫지 못하고 매물을 다시 두드려 맞는 그런 형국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대응 전략은 자, 추가적인 하락이 떨어진다고 볼 때 대략 1650원 선 정도까지, 예, 1650원 선 정도까지 일단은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차 지지를 1650원 정도 잡으시고 1650원 선을 종가 기준에서 이탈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때는 물량을 좀 줄여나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2차적으로는 최근에 저점이었던 1550원 선을 주가가 지지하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간략한 대우부품의 종목 진단이었습니다.